핵심 31번입니다. 가공지선에 대한 얘기죠. 자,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죠? 여기에 지지물이 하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가공전선이 있죠? 이걸 우리는 가공전선이다라고 얘기하죠. 가공전선. 그런데 그죠? 공중에서 뭐가 떨어지는 경우 있다고요? 낙뢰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낙뢰가 떨어지게 되면 이 낙뢰가 전선으로 떨어지면 안 되겠다. 또는 여기에 있는 변압기로 떨어지게 된다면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지지물을 맨 상단에다가 뭘 설치합니까? 철선을 이렇게 하나 설치를 해야 되죠. 그리고 얘는 반드시 뭘 잡아요? 접지를 잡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선을 뭐라고 불러요? 가공지선이다 라고 부르게 되죠. 이 가공지선은 그죠? 어떤 역할을 합니까? 그렇죠. 직격뇌로부터 누구를 보호하자고 그래요? 전선 및 기계, 기구를 보호하자 이렇게 얘기하죠. 보호하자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가공지선의 굵기는 고압일 때는 4mm 이상의 굵기를 쓰죠. 우리가 강도로 따지면 5.26kN, 그 다음에 특고압에서는 5mm 이상의 굵기를 쓰라고 그랬죠. 강도로 따질 때는 8.01kN 이상의 강도가 있는 걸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가공지선의 주 목적이 되고요. 이 가공지선은 또 어떤 역할을 해주게 됩니까? 그죠? 정전차폐나 또는 유도내 차폐 역할도 하죠. 유도내를 차폐하는 이런 역할도 부수적으로 한다라고 하는 거 한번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매설지선에 대한 얘기가 들어갔으니까, 자, 매설지선을 잠깐 보도록 하죠. 매설지선이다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합니까? 자, 여기에 예를 들어 철탑이 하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철탑에, 그죠? 철탑을 세워놨죠. 철탑은 웅덩이를 몇 개를 파요? 4개를 팝니다. 우리는 이 모서리를 탑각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만약에 여기서 낙뢰가 떨어져서 그 뇌전류가 철탑을 타고 대지로 흐른다면, 그죠? 흘러 들어와서 탑각을 통해서 대지로 방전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뭐가 돼 있습니까? 우리가 그저 탑각은 콘크리트로 타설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주각재다라고 하는 철근을, 그죠? 땅속에 쉽게 말하면 매설하고요. 거기를 콘크리트로 타설을 해서 굳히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콘크리트는 무기질 재료이기 때문에 부도체잖아요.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죠? 이 철탑의 탑각 얘한테, 그죠? 금속선을 묶어서 땅에다가 이렇게 묶어주게 됩니다. 땅으로 해서 매설하게 된다 그랬죠? 매설했다고 그래서 우리는 이걸 매설지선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얘가 뭐 하는 겁니까? 그렇죠. 탑각에 접지 저항을 뭐 해준다고요? 낮춰주는 역할을 하죠. 저감, 떨어뜨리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죠. 자, 낮춰주게 되면 뇌가 치고 들어왔을 때 뇌전류가 쉽게 대지로 방전하게 되겠죠. 그래서 역섬락을 방지한다, 이런 말을 씁니다. 역섬락을 방지하고, 그죠? 애자련을 보호한다 그러죠. 애자련 보호. 왜 이런 말을 쓸까요? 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죠? 얘가 낙내 뇌전류가 치고 들어와서 철탑의 탑각을 통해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여기에 저항값이 커버리면 밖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철탑을 타고 다시 역류를 합니다. 역류를 해서 여기에 뭐가 있어요? 애자련이 또 이렇게 부착되어 있겠죠? 전선로가 구성되어 있을 거고요. 그럼 얘가 이렇게 거꾸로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애자련 주변에 불꽃을 일으키게 되죠. 그걸 우리는 역섬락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쉽게 대지로 버려버리면 이렇게 거꾸로 올라오는 게 없으니까 역섬락을 방지하겠다. 그러니 애자련이 가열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설지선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항목을 숙지하셔야 됩니다. 탑각의 접지저항을 줄여서 역섬락을 방지하고 애자련을 보호한다. 이 정도면 이해가 되겠네요. 다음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가공지선의 차폐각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차폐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정중앙, 여기죠. 이게 지금 철탑 지지물이다라고 가정하자고요. 얘가 지지물인데, 그죠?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애자련이 있겠죠? 애자가 이렇게 있다라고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럼 전선이 있겠죠? 그러면 얘로부터 중심, 철탑의 중심, 얘로부터 이렇게 선분을 그어서 얘가 보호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지금 뭐가 있다고 봐요? 여기에 가공지선이 있는 거죠. 여기에 가공지선이 있어서 우리가 이 선로에 건설되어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어느 정도 보호해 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보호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보호각은 일반적으로요, 45도 이하가 되도록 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약 몇 프로 정도를 보호할 수 있다. 낙내의 약 97% 정도를 보호할 수 있다. 그런데요, 이 보호각이, 이 각이 30도 이하가 되게 되면 100%를 다 보호한다라고 얘기했어요. 100% 보호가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는 차폐각은, 다시 말하면 보호각은, 그렇죠? 예, 차폐각은 적을수록 좋은 겁니다.
차폐각은 적을수록 보호 효과가 뛰어나다. 보호 효과가 좋다. 이렇게 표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기죠. 얘를 마냥 적게 한다면 결국은 지지물의 크기를 키워줄 수밖에 없죠. 그러면 보호각은 또 줄어들 거니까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차폐각이 적어진 건 좋은데 이게 적어지면 건설비가 비싸져요. 건설비가 비싸다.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적당하게 타협을 했다고 생각하면 되죠. 약 97% 정도 보여줄 수 있다면 큰 문제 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 같은 경우는 몇 도 이하로요? 30도 이하로요. 네, 이런 정도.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는요, 전압이 높아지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가 765 같은 경우는 2조로 시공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가공지선을 2가닥, 2조라는 얘기죠. 2조로 시공을 하게 되면, 그죠? 차폐각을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보호 효과를 좀 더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다. 자, 이 정도의 개념을 가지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예제 1번입니다. 자, 철탑에서 차폐각에 대한 얘기죠. 보호각에 대한 얘기죠. 보호각. 그죠? 정리할게요. 보호각이다라고 하는 것 일반적으로 몇 도 이하라는 게 바람직하다고요? 그렇죠. 45도 이하가 되도록 하는 게 바람직하고요. 만약에 30도 이하가 된다면 우리는 100% 보호를 가능하게 할 수 있다 그랬죠? 100%. 이 정도면 97% 정도 된다. 그래서 차폐각은 작을수록 좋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차폐각이 크면 보호율이 떨어지겠죠? 나쁘다고 얘기해야 되겠죠? 클수록, 그죠? 클수록 건설비가 적다. 그죠? 클수록, 차폐각이 클수록, 맞네요. 차폐각이 크면 보호 효과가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지지물의 높이가 낮아진다는 얘기도 되겠죠? 그러니까 건설비는 적다. 답은 2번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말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의미를 받아들여야 가능할 것 같네요. 대부분이 45도인 경우라면 80%가 아니고요. 우리가 97% 정도 보호가 가능하다. 보통 45도 이상이라고 그랬죠? 45도 이상. 아, 이상이 아니죠. 45도 이하로 해야 되겠죠. 이하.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죠. 답 2번 항에서 찾아봅니다. 예제 2번입니다. 직경내에 대한 방호 설비, 방어다라는 말이요. 방어하고 보호하겠다. 가장 적당한 건 어떤 거냐? 직경내에 대한 얘기죠. 직경내. 이거 가공지선에 대한 얘기죠. 가공지선. 자, 복도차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나요? 그렇죠. 코로나를 방지하겠다. 이걸 하려면 지름이, 도체의 지름이 증가한다 그랬죠? 등가 반지름이 커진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등가 반지름이 증가를 한다. 이런 효과 때문에 우리가 복도체, 그죠? 코로나 방지용으로 사용한다. 서지 흡수기 SA라고 얘기하죠? SA요. SA. 네. 서지 흡수기, 그죠? 우리가 얘 같은 경우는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개폐 서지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서지 흡수기요. 자, 답은 1번 항으로 체크가 가능하겠죠? 답은 1번 항입니다.
자, 이제 3번을 보자고요. 송전선로에서 가공지선을 설치하는 목적이 뭐냐? 가공지선에 대한 얘기죠. 공중에 가선한 지선, 목적. 우리 이거 간단하게 뭐라 써요? 직격내로부터 전선 및 기계기구를 보호하겠다. 그래서 뇌 직격을 받는 경우 송전선 보호 맞죠? 유도에 의한 송전선의 고전이, 전위가 상승하는 걸 억제하겠다. 방지하겠다. 통신에 대한 차폐가 있다 그랬죠? 정전 차폐나 유도내 차폐의 효과도 가지고 있다. 철탑의 접지저항에 대한 얘기죠. 철탑의 접지저항을 줄여주겠다. 이게 누가 하는 역할인가요? 그렇죠. 매설지선이 하는 역할이다 그랬어요. 그럼 이 매설지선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탑각의 접지 저항을 어떻게 해준다고요? 낮춘다. 저감해서 뭐를 방지한다? 역섬락을 방지하고, 그죠? 애자련을 보호한다 그랬죠. 애자련을 보호한다 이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답은 4번 항이 되고요. 4번 항은 매설지선에 대한 얘기가 됩니다.